샬롬, 반갑습니다. 새가족양육 시리즈 8번째 시간입니다. 기독교는 관계다. 기독교는 관계다. 종교가 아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2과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2. 나는 영생을 가졌습니다. 지난 영상에 연결해서 영생에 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히브리서 5장 12절 말씀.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아직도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구나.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이나 먹고 있으니 참 안타깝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젖 먹는 어린아이와 또 장성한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젖을 사용하는 자마다 갓난 아이이므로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하니라. 그래서 어린아이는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을 먹는 자다. 젖을 사용하는 자다. 그 특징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한다. 능숙하지 못하다라는 말은 잘 사용하지 못하고 잘 다루지 못한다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어린아이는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능숙하지 못한 자다. 그에 비해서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장성한 자의 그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성한 자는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자이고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훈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보면은 젖과 단단한 음식이 나오는데 단단한 음식은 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어린아이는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 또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한 자, 지각을 사용하지 않고 선악을 분별할 수 없는 자다. 장성한 자는 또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자가 장성한 자죠.
의의 말씀을 경험한 자, 의의 말씀에 능숙한 자, 지각을 사용하고 선악을 분별하는 자다. 그러면 의의 말씀은 무엇인가? 의의 말씀. 의에 대해서 나중에 좀 자세히 나눌 거지만 여기서는 요점만 말씀을 드리면 의는 내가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다만 믿은 것 때문에, 믿은 것 때문에 믿은 것 하나로 의롭게 된 것이지요. 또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믿은 것 하나 보고 너는 의롭다. 너는 내가 볼 때 조금도 흠이 없다. 너는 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하신 말씀이 의의 말씀입니다. 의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너는 의롭다 하신 그 말씀이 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너는 의롭다. 너는 흠 없이 온전하다. 완벽하다. 너는 의로워. 예수님만큼 너는 의롭고 완벽하다. 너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어. 신적인 생명을 받았다. 너는 완벽하게 치유받았고 너에게는 신성한 건강이 있다고 하신 이 모든 말씀들이 다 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새로운 피조물들에 대한 말씀들이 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시 어린아이의 특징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린아이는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다. 이 말은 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다는 이야기예요. 들어보지도 못했다. 의의 말씀, 이런 말, 생명의 말씀, 의의 말씀, 너는 의인이다. 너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들어보지도 못한 자, 이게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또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는 의의 말씀을 사실적으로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렇구나 하면서 이해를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 그럼 내가 하나님이라는 거야? 이렇게 이런 반응을 한다는 거지요. 내가 의인이라고? 그러면 내가 완벽하다고? 온전하다고? 야, 말도 안 돼. 이런 반응을 하는 거. 이게 사실적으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다라는 뜻입니다. 또 어린아이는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합니다. 왜 능숙하지 못한가? 지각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각이라는 거는 생각을 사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삶에 적용이 잘 안 됩니다. 듣기는 들었는데 하나님 이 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고백기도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이렇게 말은 그렇게 하고 그런데 정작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그 말씀, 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겁먹고 의의 말씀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야고보서에 보면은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봤는데 금방 잊어버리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거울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하고 큰 소리로 고백을 했는데 돌아서서 삶의 현장에 가서는 보통 사람으로 연약한 사람으로 죄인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요. 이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갓난 아이, 어린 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장성한 자는 지각을 사용합니다. 지각을 사용한다라는 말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깊이 깊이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다고? 아, 믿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정말 놀라운 말씀이다. 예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래서 자기 생명을 버리셨다고? 야, 정말 놀라운 말씀이구나. 그래, 나는 이 말씀을 믿어. 지금까지는 내가 사람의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려고 무진 애를 썼는데 나에게는 하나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였구나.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다는 말씀을 자꾸 생각하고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와, 나에게 완벽한 치유가 있다고? 이미 치유를 완성되었다고? 야, 내가 치유받았다고? 아, 정말 내가 치유받으려고 엄청 애쓰고 기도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미 나았다는 거야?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고? 야, 그렇구나. 나는 나았구나. 나는 건강한 사람이구나. 건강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었어. 건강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었어. 이미 나는 나았던 거야. 이렇게 자꾸 지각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각을 사용해서 훈련을 받으니까 이 사람은 의의 말씀을 능숙하게 잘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삶에서 어떤 상황을 닥쳤을 때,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으로 상황을 다스려 버리는 거지요. 또 옳은지 잘못된 것인지 의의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의인인데 죄의 종노릇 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야. 나는 죄에 지배받는 것을 거절한다. 또 힘들다고 또 어렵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을 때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이 정도 가지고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야. 이건 나답지 않아 하면서 의의 말씀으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장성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 어린아이냐, 누가 장성한 자냐, 이거는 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삶에 하나하나 적용해 나가면서 말씀을 자기 것으로 삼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장성한 사람입니다.
의의 말씀에 있어서 핵심은 이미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믿음으로 이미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흠없이 온전하고 의롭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을 이미 다 받았다는 것이고 치유를 완벽하게 받았다는 것이고 그래서 신성한 건강이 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다 받았다는 의의 말씀의 핵심은 이미 다 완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들여다보십시오. 자꾸 내가 누구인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꾸 내가 누구인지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꾸 자꾸 말씀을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지각을 사용하십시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지각을 사용하시고 의의 말씀에 능숙해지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놀랍고 썩지 않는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멸망할 수 없는 불멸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기도 하고 또한 이 생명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생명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생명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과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게 무슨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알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지식적으로 아는 앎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남녀가 동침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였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할 때 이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할 때 이 알지 못합니다 라는 단어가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개인적인 경험 또는 직접적으로 아는, 직접적으로 아주 친밀하게 경험적으로 아는 앎을 말하는 것입니다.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깊이 있게 아는 앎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사용된 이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현재 시제라고 합니다. 현재 시제. 그런데 헬라어에서 현재 시제는 계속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영생은 하나님과 유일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친밀하게 알아가는 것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 순간부터 계속적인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는 것, 이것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친밀하게 알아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살면서 주님을 깊이 깊이 알아가는 것, 이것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먹고 그러면서 더욱 더욱 깊은 관계 속에서 깊이 있게 알아가는 것, 이것이 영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영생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오셨고 또 더 풍성히 누리게 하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이 영생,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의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이 무엇인지 영생을 잘 표현해주는 말씀이 호세아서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의 여김으로 너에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너에게 장가들리니 너가 여호와를 알리라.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 말씀. 장가든다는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살되, 영원히 산다. 이게 바로 영생이지요. 그렇죠? 영원히 사는 것, 영생. 호세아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산다. 그런데 어떻게 영원히 사는가? 너에게 장가들어서 영원히 사는 것. 너에게 장가들어서 영원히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서 함께 살면서 내가 너에게 진심으로 사랑으로 행할 때 너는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이스라엘은 황금시대였습니다. 전쟁도 없고 평화하고 부요가 넘치고 너무 편안한 때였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서 나의 사랑을 보여주고 너와 영원히 살겠다. 너와 영원히 살겠다. 마음이 그리고 몸이 영 딴 데 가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서 너와 영원히 함께 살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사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이고 목숨을 내놓은 사랑입니다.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면서 원하시는 것 하나는 함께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사는 것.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영생입니다. 우리는 영생 그러면 오래오래 길게 사는 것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하나님께는 길게 오래오래 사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의하시는 영생의 의미는 너와 영원히 함께 사랑하면서 너와 영원히 영원토록 사는 것, 이것이 영생입니다. 단순히 길게 사는 시간적인 개념보다는 친밀하기 때문에 풍성하고 그 풍성함이 끝이 없는 그런 개념. 하나님께는 나와 함께 일 때, 우리와 함께 일 때 그것이 영생입니다. 사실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을 실제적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 안에 거처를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1장 27절. 우리 안에 거처를 두셨습니다. 왜요? 우리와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 안에 거처를 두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와서 보라, 와서 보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두 제자를 초청하셨습니다. 두 제자는 하루 동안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서 예수님이 어떠하신지 예수님을 친밀하게 만났습니다. 그리고 너도 와봐라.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면서 예수님께로 자기 형제를 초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3년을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몸을 입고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사는 것은 좀처럼 불편한 일이 아니었을 텐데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이 되셨습니다. 아기로 태어나시고 성장 과정을 거치시고 몸의 한계 속에서 사셨습니다. 몸의 한계 속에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불편한 일입니까? 때마다 먹어줘야 하고 쉬어줘야 하고 또 잠자야 하고 또 배설도 해야 하고. 그런데 예수님이 굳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먹고 걷고 이야기하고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사시는 것, 생명적인 관계로 연합된 것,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믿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에 들어오셔서 실제적으로 살고 계신다는 거 믿기에는 너무나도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태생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교제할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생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특별하고 놀라운 것입니까? 하나님과 친구처럼 만날 수 있고 친구처럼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요한복음 15장 15절 말씀. 비밀이 없는 관계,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관계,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높여진 것입니까? 나의 가치가 얼마나 대단해진 것입니까? 내가 얼마나 엄청난 존재가 된 것입니까? 내가 얼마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까? 삶에 문제가 터지고 힘겨운 상황이 몰려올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내 안에 누가 살고 계신지 인식하십시오. 내 안에 어떤 생명이 있는지 인식하십시오. 모든 상황 가운데 담대하십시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답게 담대하십시오. 너는 보통 사람이야. 너는 평범해. 너는 죄인이야. 너는 부족해. 사람이 어떻게 아프지 않을 수 있어. 너는 예수님처럼 살 수 없어. 이런 생각이 올라올 때 아니야 라고 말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안에 거처를 두셨습니다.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만나십시오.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받으십시오. 너는 의인이다. 너는 흠 없는 자야. 너는 건강한 자다. 그 무엇도 너를 해칠 수 없다. 너는 왕처럼 다스리는 자다. 너에게 불멸의 생명이 있다. 이런 의의 말씀만 듣고 묵상하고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사용해 보십시오.
우리는 정말 대단한 생명을, 대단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생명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삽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결혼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영생은 나의 것입니다. 영생은 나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아멘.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기 위해 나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기 위해 나에게 오셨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생명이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생명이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아멘. 영생은 죄를 지을 수 없는 생명입니다. 영생은 죄를 지을 수 없는 생명입니다. 어떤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생명입니다. 어떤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생명입니다. 질병도 죽음도 능가하는 생명입니다. 질병도 죽음도 능가하는 생명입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하는 생명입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하는 생명입니다. 아멘. 나는 대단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대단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영광스럽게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영광스럽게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수준으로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수준으로 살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아멘. 나는 멸망할 수 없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멸망할 수 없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상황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나는 상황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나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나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내가 조의 생명 안에서 믿음으로 선언하면, 내가 조의 생명 안에서 믿음으로 선언하면 환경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환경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나는 승리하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승리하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도전에 압도당하지 않습니다. 나는 도전에 압도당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도전은 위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나에게 도전은 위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나는 어떤 환경이든 상황이든 상관없이, 나는 어떤 환경이든 상황이든 상관없이 언제나 모든 때에 승리합니다. 언제나 모든 때에 승리합니다. 아멘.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 요한복음 17장 3절. 아멘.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나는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을 깊이 깊이 알아갑니다. 나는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을 깊이 깊이 알아갑니다. 주님은 나를 아시고 나는 주님을 따릅니다. 주님은 나를 아시고 나는 주님을 따릅니다. 아멘. 나는 주님의 음성만 듣습니다. 나는 주님의 음성만 듣습니다. 나는 의의 말씀만 듣습니다. 나는 의의 말씀만 듣습니다. 나는 흠없는 자이고 나는 흠없는 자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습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아멘. 내가 이토록 사랑받는 존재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토록 사랑받는 존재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생을 주시기 위해 나에게 오신 주님, 영생을 주시기 위해 나에게 오신 주님, 영생의 능력으로 살겠습니다. 영생의 능력으로 살겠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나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